아이고, 목사님 나오셨습니다. 박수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종탑 4층 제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고 또 그리고 모든 순서에 참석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. 사람들이 저보고 오지랖이 넓다고 그러는데요. 15지랍으로 늘어서 이번에 콩고에 갔다 오면서 제 생애에 터키를 돌아서 오느라고 50시간 여행을 하고 왔더니 하루가 모자라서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인사를 이렇게 드립니다. 실수 많은 37년이 저를 눈물을 나게 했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그래서 반대로 더 커지는 걸 느낍니다. 제가 은혜를 받은 후에 저 자신을 꼬집어 보기도 하고 또 볼펜으로 손바닥을 찍어 보기도 하고 혈서를 써보지는 않았지만 혈서를 써도 안 되는 제 죄성이 가득 찼는데.